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천백팔십삼 회. 어, 오늘 목요일이고요. 어, 세 장 구매했습니다. 수동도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거기에서 이제 뺄 거 있으면 빼시고, 더 할 거 있으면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숫자가 별로 없다고 했죠. 뭐, 지난주 모의 추첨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볼 건 없고요. 어차피 칠월 달에서 팔월 달로 가니까, 어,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보시고, 여기 삼십팔 번이 있죠. 자, 이번 주, 자, 이번 주 잘 봐야 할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이번 주 잘 봐야 할 구간이 여기고, 여기에서 숫자를 한번 잘 고르시길, 잘 고르세요. 그리고, 어, 이번 주 숫자 없다고 했는데, 솔직히 단번대에서 많아야 한두 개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단번대에서 숫자 많아야 한두 개, 한두 개 보고 있는데, 또 제가 제시한 그 단번대에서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laughs> 다른 데에서 나오고, 여기에서도 다른 데에서 숫자가 나오면 그냥 꽝이겠죠. 자, 이번 주 내내 봤죠. 단번대는 이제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칠 번인데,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은 여기에서 선택 잘 하셔가지고, 이제 선택한 숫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이제 뭐, 다른 분석법을 해가지고, 이제 궁합도 보고, 소그룹하고 소그룹끼리 해가지고 또 궁합도 보고, 뭐 꾸수도 보고, 뭐 구궁도 보고, 뭐 회귀법도 여러 회귀법도 한번 찾아보고 해가지고, 어, 한번 막, 어, 조합 잘 짜, 짜, 짜가지고 대박 나시길, 대박 나세요. 자, 이렇습니다. 이번 주는, 이번 주는 진짜 너무나 간단 명료하죠. 어, 경우의 수가 거의 없으니까, <laughs> 경우의 수가 거의 없죠. 경우의 수가 많으면 그 안에 오 등도 들어갈 확률도 있고 사 등도 들어갈 확률이 있는데, 어, 경우의 수가 너무 없으니까, 어, 조합수는 적은, 적게 되는 대신에 꽝 될 확률이, 어, 높아지죠.
어? 한 장 살 때하고 열 장 살 때하고 틀리잖아요. 그죠? <laughs> 자, 첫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어, 첫 번째, 오늘 목요일이고 이마트 판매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마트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 목요일 이마트 판매소 이백십사 장 출발, 이백십사 장. 아, 이백십사 장. <laughs> 발음이 사자라고 들리네. 이백십사 장. <laughs> 사자. <laughs> 사자. 자, 자. 고정수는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입니다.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이거 많이 봤죠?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어, 팔월달, 팔월달 달력수죠. 팔월달 달력수입니다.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그러고 보니까 어, 달력수에도 들어가 있네요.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자, 랜덤 숫자는 사 번, 육 번. 자, 구 번 두 개. 팔 번, 십이 번, 십삼 번, 사십일 번, 십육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사십사 번. 나머지는 이제 수동이고요. 나머지는 수동이고. 나머지는 수동이고. 자, 랜덤 숫자를 이렇게 왔습니다. 랜덤 숫자를 이렇게 왔어요. 자, 수동에 십이 번하고 십삼 번이 있는데, 랜덤 숫자에 십이 번하고 십삼 번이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 어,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골라야겠죠. <laughs> 여기서 골라야 할 거 아니야. 아이고, 똑같이 나올 확률을, 확률을 보면 제외수 확률이 높은데, 그렇죠? <laughs> 그렇다고 이런 경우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선택 잘 하시고, 그냥 고정수가 당번으로 나오면 가장 좋죠. 삼 번, 칠 번, 사십이 번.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사수네요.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 자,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입니다. 단자 고정수 잘 보시고, 오늘도 무척 덥더라고요. 아우, 좀 도서관에서 조금 더 오래 있다가 올까 하다가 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기다리는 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서 한 세 시 이십 분에 나왔나? 도서관에서 세 시 이십 분인가 나왔는데 솔직히 한 다섯 시간 있고 싶었는데. <laughs> 자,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 오늘도 영상이 좀 늦을 것 같네요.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 랜덤 숫자 일 번. 자, 구 번, 십삼 번, 십육 번, 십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사 번. 뭐 여기는 이제 수동이고, 자, 여기에도 십이 번, 십삼 번이 있네요. 수동. 어, 수동하고 반자하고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삼 번, 육 번, 칠 번, 사십이 번. 반자에서 그냥 당번이 나오는 게 가장 좋죠. 어, 경우의 수로 가는 게 거의 없으니까, 가지치기가 많이 없으니까 경우의 수가 적긴 적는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꽝 될 확률이 높죠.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장. 아니, 세 번째. 아이고, 없어. 자, 여기 삼 번, 칠 번, 십이 번, 삼 번, 칠 번, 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삼 번, 칠 번, 십이 번, 삼 번, 칠 번, 십이 번. 반자 고정수가 일단 맞고 들어가면 랜덤 숫자를 보는 재미가 있는데, 반자 고정수에서 틀어지면 <laughs> 희망이 사라지죠. 삼 번, 칠 번, 십이 번입니다. 이백십육 점 팔렸네요. 이백십육 점. 자, 랜덤 숫자 사 번, 팔 번, 십일 번, 구 번, 팔 번, 팔 번. 제가 이번 주 단번 때 팔 번 쓸까 말까 하다가 이래저래 빼긴 뺐어요. 팔 번이 두 개나 나왔네. 십 번, 십구 번, 십오 번, 이십삼 번. 여기는 다 숫자가 거의 <laughs> 그 로우네 로우. 사십, 사십오 숫자 중에서 로우. 삼 번, 칠 번, 십이 번이었고 나머지는 예, 수동이네요. 수동. 십삼 번도 쓸까 말까 하다가 그냥 여기에서만 잠시 쓰긴 썼네요. 자, 여기 삼십팔 번 있었죠. 그 지난주 모의 추천 삼십팔 번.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날씨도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 어, 이번 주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대박 나세요, 구독자 선생님들. 자, 전체적으로 세 장 보고 마칠게요. 전체적으로 세 장 보고 마치겠습니다. 수동도 있으니까 참고 잘 하셔가지고 어, 최종 마킹 잘 하셔가지고 조합 잘 짜가지고 어, 대박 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앞에서 뭐 설명, 설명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뭐 앞에서 다 말을 했으니까 비교 잘 하시고 그냥 고정수에서 당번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고정수 반자에서 당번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제 채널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뭐 유튜브 후원하고 싶으시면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후원해 주고 싶으시면 제 채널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통장 번호도 있으니까 그걸로 해주시면 더, 더더욱 감사하죠. 여유 되시는 분만 해주시고, 뭐 멤버십 영상도 보실, 보시려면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는 게 가장 좋긴 좋죠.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